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이월 삼일 자, 더블유케이비엘 자, 썸과 신한은행으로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썸 대 신한은행으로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비엔케이 썸과 신한은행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일, 아, 오늘 저녁에 사직 실내체육관에서 썸 십구 시에 경기를 치르죠, 현재. 자, 그리고 자, 썸의 성적은 현재 십삼 승 팔 패로 육 할대를 기록하고 현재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신한은행은 십일 승 십 패로 지금 오 할대를 지금 넘으면서 지금 현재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비엔케이 썸 다섯 경기 팀 성적으로 넘어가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다섯 경기 중에 삼 승 이 패 삼백오십 득점과 삼백삼십일 실점으로 현재 이 연승을 하고 있고, 홈에서는 세 경기 중에 삼 승 이백삼십삼 득점과 이백일 실점으로 현재 삼 연승 중에 있습니다. 홈에서는 다섯 경기 중에 세 경기를 치렀지만 다 이겼고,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이 패를 기록하고 백십칠 득점과 백삼십 실점으로 현재 원정에서는 이 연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섯 경기 성적 자, 한번 보시면은 우리은행한테는 지고 삼성생명한테는 이겼지만 케이비스타한테 지고, 그 다음에 신한은행에서는 홈에서 한번 이긴 이력이 있고, 마지막 하나원큐 상대로는 이기고, 이제는 이월달 들어서 자, 썸이 첫 경기를 치르죠. 자, 그리고 신한은행도 지금 많이 분위기가 많이 좋습니다. 신한은행 다섯 경기 팀 성적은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일 패 삼백칠십일 득점과 삼백육십오 실점으로 현재 마지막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우리은행을 또 잡았습니다. 앞전 경기를 운, 운이라고 안 하, 운이라고 아닐 정도로 지금 연속으로 연달아서 우리은행을 잡았죠. 자, 우리은행을 잡아내면서 현재 일 승을 거두고 있고, 홈에서도 세 경기 중에 삼 승 이백삼십팔 득점과 이백이십구 실점으로서 홈에서도 똑같이 신한은행도 삼 연승을 거뒀고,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일 승 일 패 백삼십삼 득점과 백삼십육 실점으로 현재 마지막에는 원정에서 썸한테 진 이력이 있습니다. 자, 다섯 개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썸, 썸한테 앞대결 빼고는 나머지 케이비스타즈, 우리은행, 하나원큐, 우리은행을 다 잡아냈지만 썸한테 한번 원정에서 똑같이 지고 또다시 원정으로 넘어가서 이 연, 지금 복수를 할 수 있을지 일단 두 팀에 대한 팀 순위를 한번 보셨고, 또 맞대결로 넘어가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삼월 이십사일 날 자, 썸이 이겼고, 썸이 이겼고, 자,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까지는 썸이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년 팔월 달에는 신한은행이 썸을 한번 잡고, 아, 마지막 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제일 마지막 경기죠. 며칠 안 된 경기. 이날에는 칠십구 대 육십이로 썸이 엄청 칠 점 차이로 경기를 거뒀습니다. 자, 일단 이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썸이 그래도 전력 부분에서는 좀 우위를 가지고 있고, 자, 신한은행도 앞전에 진 이력을 우리은행을 잡으면서 반등을 시켰으니까 한 번 더 복수전에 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두 팀에 대해서 맞대결 한번 보셨고, 자, 경기 양상으로 짧게 넘어가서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썸과 신한은행에 대해서 뭐 결론을 짧게 한번 말씀드리고 한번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경기 양상으로. 자, 일단 썸은 직전 경기 이십구일 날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팔십이 대 육십팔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이십칠 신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칠십구 대 육십이로 십칠 점 차이로 한번 신한은행 상대로 이긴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연속 흐름 속에 시즌 십삼 승 팔백 성적에다 하나원큐 상대로는 지난해 십이 득점 십이 리바운드와 김한별이 십육 득점 팔 리바운드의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플러스 일곱 개의 마진을 우위를 한 기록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원큐 상대로. 자, 상대의 야투가 실패로 돌아갔을 때 early offense를 통해서 상대 수비가 정돈되기도 전에 상대 림을 직접 공략하는 공격을 흐름을 가져왔고, 인생 경기를 해낸 김시온이 이십 득점으로 석점슛 네 개가 터졌던 상황입니다. 또한 이소희 십이 득점 십이 리바운드가 석점뿐 아니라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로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안혜지가 십육 득점 칠 득점으로 주전 피지 싸움에서도 판정승을 기록한 하나원큐 상대로는 엄청나게 썸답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자, 신한은행에 넘어가서 신한은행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난 경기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칠십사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자, 우리은행을 또 후반기에 두 번을 잡은 신한은행입니다. 이전 경기 일월 이십칠일 원정에서 썸 상대로 육십칠 대 칠십구 패배를 기록했지만 최근 다섯 경기 중에서는 사 승 일 패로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즌 십일 패의 성적이고 우리은행 상대로는 결승 득점에 책임진 김소니아가 마지막 and one으로 이겼죠. 자, 이십오 득점 십이 리바운드로 야투가 폭발했고 고비 때마다 한채진이 십오 득점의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줬던 경기입니다. 이날 김소니가 엄청, 저도 이 경기를 봤지만 김소니아가 엄청 잘했습니다. 이날에 원래 남편분도 경기장에 자주 오지만 어머니까지 왔습니다. 어머니의 찬스를 쓴 거죠, 김소니아가. 자, 그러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김진영, 김아름, 구슬이 한 발 더 빠르게 많은 움직임의 기동력을 선보이며 이경은 칠 득점 육 어시스트의 경기 운영이 능력도 돋보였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승부처의 backdoor 커트의 위력적이었고 스위치, 수비, 더블팀 등 스크린에 다양하게 대처하며 상대 수비를 뚫었던 승리의 내용이라고 봐집니다. 자, 그래서 썸과 신한은행 지금 뭐 서로 간에 뭐 경기 내용들은 나쁘지 않, 않죠. 그래서 이 두 팀 뭐 결론을 한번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 있는 김소희, 안혜지 백코트 두의 활약이 예상되는 출전 시간을 늘리고 있는 김한별이 post up과 미드레인지 점프슛을 성공시키는 공격 옵션을 보여줄 것으로 봐지고, 신한은행이 썸 상대로도 지난과 공격 범위가 넓은 한엄지를 수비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의 뭐 추천으로는 며칠 안 된 뭐 썸 홈에서 신한은행이 한번 진 이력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은행을 잡았다고 해서 뭐 일단 썸한테는 일단 뭐 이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신한은행 승보다는 그래도 뭐 하루 더 쉬운 썸, 썸이 조금은 더 괜찮다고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비엔케이 썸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이월 삼일 자 지금까지 여자 더블유케이비엘, 더블유케이비엘 자, 사직실력체육관에서 경기를 치르는 썸과 신한은행에 대해서 저의 초안 분석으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고 더욱더 자세한 내막과 뭐 이 경기뿐 아니라 다른 경기까지 추천 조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랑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